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자동차 공학과 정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강사 명하영입니다. 자, 오늘은 자동차의 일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여러분들이 알고, 알고 계시다시피 이 자동차의 부품 수는 날로 증가함에 따라 현재는 약 한 사만 오천 개의 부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또한 여러분들이 어, 매스컴에서도 잘 알고 있듯이 하나의 공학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여러 개의 공학의 융합으로서 탄생된 게 자동차입니다. 자, 이 자동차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배우면 배울수록 더욱더 어려움을 느끼게 되는데, 그러나 전혀 어려움을 느끼지 마시고 다만 어떠한 관심을 가지고 대하게 된다면 자동차 공학과 정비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여러분들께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자동차란 어떻게 된 것인지 먼저 구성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동차는 크게 차체 부분과 그 다음에 차체 부분과 새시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차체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승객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현재는 프레임 방식에 따라서 모노콕 body와 그 다음에 프레임 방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새시 부분은 동력을 발생하는 엔진과 그 발생된 동력을 전달하는 동력 전달 장치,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승차감을 향상시키기 위한 현가장치, 그 다음에 좌측 혹은 우측으로 조향을 할 수 있는 조향장치, 그 다음에 자동차가 주행 중에 쓸 수 있는 혹은 어, 주차할 수 있는 제동장치, 이러한 일련의 장치들이 장착되는 부분이 새시 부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공부할 것은 차체 부분이 아니고 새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체 부분은 현재 자격증에서도 분류되어 있듯이 다른 분야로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공부할 부분은 새시 부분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동차의 분류를 보게 되면 분류 방법에 따라서 첫째, 엔진과 구동장치가 어느 부분에 장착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앞에 엔진이 있고 앞 바퀴에 동력을 전달하는 앞구동 방식, 즉 에프에프카 이렇게도 부르죠. 그 다음에 앞 엔진, 그 다음에 뒷바퀴의 동력을 전달하는 뒷바퀴 구동 방식, 에프알카 이렇게도 부르죠. 그 다음에 뒤에 엔진이 붙어 있고 또한 뒷바퀴에 동력을 전달하는 D엔진 뒷구동 방식, 알알카 이렇게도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추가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스포츠카처럼 엔진이 뒤에 있으며 또한 동력을 뒷바퀴에 전달하는데, 이때 이 엔진을 바로 어, 뒤쪽 바퀴 쪽에 설치하는 게 아니라 중간 부분에 엔진을 설치해서 뒷바퀴로 전달시키는 midship 엔진 이렇게 구분하는 스포츠카 형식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차의 분류는 크게 에프에프카, 에프알카, 알알카로 구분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자동차의 분류의 또 다른 방법을 보게 되면 엔진을 어떠한 형식으로 쓰느냐. 첫 번째, 이 그림은 우리가 처음에 엔진이 개발이 되었을 때 바깥쪽에서 연소하여 그 다음에 발생된 동력을 밖에 전달하는 외연기관이 되겠습니다. 이 외연기관은 최초에 발명이 되었을 때 이 스털링 엔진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발명이 됐는데, 이 외연기관의 가장 큰 단점은 아, 바깥쪽으로 모든 에너지들이 소모가 되는 단점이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 가지 이 자동차를 구동하기 위한 연료 등이 개발이 되고 또한 어, 발명이 되면서 내연기관으로 바뀌게 되겠죠. 이렇게 내연기관이 발명이 되면서 현재까지 우리가 쓰고 있는 기관이 내연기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로켓기관은 역시 내연기관 범주에 들어가면서 현재 로켓이나 혹은 비행기 추진체로 사용되고 있죠. 자, 이 내연기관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가장 우리가 알아둬야 할 사항 중에서 특이한 사항은 최초에 발명이 된 내연기관과 현재 쓰고 있는 내연기관은 동일한 형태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다만 이 어, 각 구성품들을 구동시키는 여러 가지의 어, 제어장치들이 좀 더 발전했을 뿐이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내연기관과 예전에 처음 최초에 발명됐던 내연기관은 동일한 형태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동차 분류에서 외연기관과 내연기관, 이러한 기관들은 통칭 열기관 이렇게 부르, 부르게 되겠습니다. 자, 이 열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열적 에너지를 열적 에너지를 그 다음에 기계적 에너지로 바꿔주는 장치를 열기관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기관에 대해서 배울 것들은 전부 열기관 중에서도 내연기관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동차 어, 내연기관에서 발생이 된 이 동력은 어떻게 바퀴까지 전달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연료가 그 다음에 엔진 쪽으로 주입이 되는데, 이때 연료만 주입이 되게 되면, 연료만 공급되게 되면 내부에서 연소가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연료와 함께 공기를 혼합을 해서 연소실로 집어넣게 되면 연소실 내에서 발생된 열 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바꿔서 그 다음에 그 동력을 바깥으로 이렇게 전달하게 되면 바깥쪽에서 변속기 혹은 추진축, 엑슬축 해서 바퀴까지 전달이 되겠죠. 자, 그럼 이 기관 내에서 발생이 된 어, 연소 후에 발생이 된 배기가스, 연소가스는 이렇게 외부로 어, 방출을 시키는데, 현재 어, 세계 이 지구상에서 배기가스 내 여러 가지 유해가스들을 규제하는 어, 규제 장치들이 전부 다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내용들도 이제 나중에 다시 자세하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의 분류에서 먼저 엔진의 각 구성 부품과 그 다음에 각 부의 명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의 이 엔진은, 자동차에 사용하는 엔진 내연기관은 크게 세 등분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실린더 헤드, 그 다음에 실린더 블럭, 그 다음에 크랭크 케이스, 이렇게 세 등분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먼저 이 실린더 헤드 부분에는 연소를 하기 위한 혼합기를 흡입하는 흡입 밸브와 그 다음에 연소 후에 생긴 배기가스를 바깥으로 방출시키기 위한 배기 밸브, 이렇게 두 개의 밸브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 밸브를 구동하기 위한 구동장치 캠 및 캠축이 있고 그 다음에 rocker arm이 장착되는 부분이 실린더 헤드이며 또한 내부에는 연소를 위한 연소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실린더 헤드에는 연소 후에 생긴 고열을 냉각시키기 위한 냉각수 통로도 역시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며 위쪽 부분에는 모든 구동장치들이 원활하게 구동하기 위해서 어, 윤활을 시키는 윤활유도 이렇게 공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린더 블럭에 보게 되면 실린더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실린더 내에는 피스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연소 후에 생긴 동력의 힘으로 피스톤이 상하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상하 운동의 힘을 connecting rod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크랭크축에 전달이 되게 되면 크랭크축은 피스톤의 직선 왕복 운동을 회전 운동으로 바꾸어서 뒤쪽에 있는 플라이휠이라고 하는 기구를 통해서 변속기까지 전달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럼 이러한 아, 피스톤이 상하 운동할 때에 각 구성품들의 위치, 그 다음에 어, 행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스톤이 맨 위쪽 지점에 오게 되면 이 부분을 상사점 혹은 티디씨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피스톤이 다시 맨 밑쪽 하단부로 내려가게 되면 이 부분을 하사점이라고 하겠죠. 비티디씨. 따라서 피스톤이 이 상사점과 하사점을 왕복 운동을 할 때의 요 구간을 행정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따라서 피스톤이 행정을 함에 따라 이제 뒤에 가면은 나오겠지만은 이 행정에 따른 기관의 분류를 보게 되면 이 행정기관과 사행정기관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피스톤이 맨 위쪽 상사점에 올라가 있게 되면 남아있는 공간, 요 공간을 연소실 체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피스톤이 하사점에서 상사점으로 내려왔을 때 이 공간, 요 공간을 행정 체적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피스톤이 사, 하사, 어, 상사점에서 하사점으로 이동할 때에 흡입되는 흡기량은 연소실 체적과 그 다음에 행정 체적만큼 흡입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통칭 배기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를 어, 구입을 할 때 배기량에 따른 음, 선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배기량이 즉 연소실 체적과 행정 체적을 합한 만큼이 배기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스톤이 맨 위쪽에 올라갔을 때 상사점, 밑쪽에 내려왔을 때 하사점, 이 공간을 행정체적, 그 다음에 피스톤이 상사점에 올라와 있을 때 남아있는 공간을 연소실 체적이라고 하며, 이렇게 피스톤이 어, connecting rod와 그 다음에 크랭축과 연결이 돼서 발생된 동력을 기계적 에너지로 바꿔주는 장치가 내연기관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행정 사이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피스톤이 상사점에서부터 하사점 혹은 하사점에서 상사점까지 이동한 거리를 행정이라고 했죠. 따라서 이 사행정 사이클 기관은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 왕복을 두 번 한다. 즉 네 번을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사행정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이 사행정은 첫 번째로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으로 내려올 때 흡입, 다시 하사점에서 상사점으로 올라갈 때 압축, 그런 다음에 어, 점화를 해서 그 동력의 힘으로 피스톤이 하사점으로 내려올 때 폭발 혹은 동력, 연소 이렇게 부르죠. 그런 다음에 다시 상사점으로 올라가면서 연소 위에 생긴 연소가스를 다시 바깥쪽으로 내보내는 배기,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의 행정을 함으로써 하나의 사이클을 완성한다. 그래서 사행정 일 사이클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구분지어서 알아보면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으로 이동하면서 요 공간만큼 흡입을 하게 되겠죠. 즉 연료와 공기를 흡입을 해서 다시 사, 상사점으로 올라가면서 흡입된 혼합기를 압축을 합니다. 자, 이때 압축을 하는 원인이 있겠죠. 물론 흡입된 이 혼합기는 불을 붙이면 연소가 가능하긴 합니다. 그러나 자동차에서 사용할 수 있는 동력만큼의 힘이 나오질 않겠죠. 따라서 압축을 하는 과정은 이렇게 공기와 연료의 혼합기를 좀 더 정밀하게 혼합을 하고 또한 큰 동력을 얻기 위해서 압축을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화가 되면 이 점화된 연소 팽창 압력이 피스톤을 다시 하사점 쪽으로 밀면서 이때 크랭크축을 회전시키게 되는 폭발, 동력 행정이 되며, 마지막으로 연소 후에 생긴 배기가스를 전부 바깥쪽으로 내보내서 다음 행정을 준비하게 되는 배기 행정. 이렇게 해서 각 행정들이 뚜렷하게 구분되어 있는 것이 사행정 사이클 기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행정 사이클 기관은 여러분들 어, 교본에 장단점이 쭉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책을 참고해서 사행정 사이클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꼭 어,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이 행정에 대한 각 어, 특이한 점, 그 다음에 폭발 시 발생되는 압력, 이러한 것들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행정 사이클 기관입니다. 자, 이행정 그러면 두 개의 행정만 한다 그런 뜻이겠죠. 그런데 사실은 현재 어, 지구상에 존재하는 내연기관은 반드시 사행정을 해야만이 하나의 동력을 얻을 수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네 개 행정 중에서 두 개 행정을 어, 빼버린다. 그러면 동력이 발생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발생할 수가 없죠. 그럼 이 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아까 네 개 행정 중에서 피스톤이 움직이는 행정에 따라서 같은 행정을 하는 것끼리 묶어주는 겁니다. 즉 다시 얘기해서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으로 내려오는 행정, 무엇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렇죠. 흡입과 그 다음에 동력, 폭발 행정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개의 행정을 동시에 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상사점으로 올라가면서 배기와 그 다음에 압축을 동시에 하게 합니다. 이렇게 같은 행정끼리 하는 것을 묶어서 두 개의 행정으로 요약해서 만든 기관이 이행정 일 사이클 기관이 되겠습니다. 자, 이 이행정 사이클 기관은 어, 사행정 사이클 기관에 비해서 행정이 뚜렷이 구분되어 있질 않죠. 따라서 어, 폭발 시 흡입되는 혼합가스가 다시 압축할 때 배기와 동시에 같이 진행이 되므로 일부 연료 혼합기가 이렇게 배기가스와 함께 바깥으로 배출이 되면서 역시 연료 소모가 많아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 이행정 사이클 기관과 사행정 사이클 기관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사행정 사이클은 이렇게 피스톤이 이 왕복을 하면서 하나의 동력을 발생할 때 크랭크축은 칠백이십 도를, 즉 이회전을 하면서 이회전을 하면서 하나의 동력을 발생시키는 반면 약간 조금 비효율적이죠. 그러나 이 이행정 사이클 기관은 피스톤이 딱 이렇게 상사점에서 하사점, 다시 하사점에서 상사점으로 이동할 때 한 번에 동력을 발생시킨다. 즉 크랭크축이 일 회전 삼백육십 도를 회전하면서 삼백육십 도를 회전하면서 하나의 동력을 발생함으로써 상당히 효율적으로 동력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행정 사이클 기관과 이행정 사이클 기관을 크게 구분한다면 이행정 사이클 기관은 사행정 사이클 기관에 비해서 동력이 약 일 점 칠 배 정도 크게 발생할 수 있다 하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연료 소모라든지 혹은 어, 엔진오일의 소모 혹은 피스톤이 상하 운동하면서 여러 가지의 마모가 증가됨에 따라 현재 자동차용으로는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용으로는 사행정 사이클 기관을 아직도 사용하게 되죠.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서 이 이행정 사이클 기관에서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두 개의 행정을 하나로 묶어서 하기 때문에 흡입과 그 다음에 배기 행정이 불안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행정 사이클 기관에서만 볼 수 있는 특이한 소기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하는데, 소기 그러면 바깥으로 내보낸다 하는 그런 뜻이겠죠. 횡단소기법, 즉 신선한 공기가 들어와서 배기가스를 밀어서 이렇게 횡단시켜가며 바깥으로 배출시키는 횡단소기법. 그 다음 루프 소기법은 신선한 공기가 안에 들어와서 다시 들어왔던 입구 방향으로 내보내는 루프 소기법. 그 다음에 단류 소기법에서 신선한 공기가 양쪽으로 들어와서 그 다음에 이 내부에서 배기가스를 몰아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단류 소기법, 즉 와류를 시켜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단류 소기법. 그래서 이행정 사이클 기관에는 횡단 소기법, 루프 소기법, 단류 소기법을 써서 좀 더 어, 흡입과 배기의 행정을 돕도록 하는 장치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횡단 소기법, 루프 소기법, 단류 소기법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될 내용들입니다. 자, 기관의 분류의 다른 방법 중은 이렇게 전기적 불꽃 점화 방식, 그 다음에 이제 아, 뒤에서 나오는 자기 착화 방식으로 나누어지는데, 왜 이렇게 전기적 불꽃 점화 방식과 그 다음에 자기 착화 방식으로 나누어지느냐? 이, 이 점화 방식은 사용하는 연료에 따라서 점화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 전기적 불꽃 점화 방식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가솔린 기관입니다. 가솔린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증발하는, 즉 증발가스가 있습니다. 따라서 불도, 즉 점화도 쉽게 될 수 있는 성질을 갖고 있죠. 따라서 이 가솔린은, 가솔린은 공기와 혼합을 해서 그 다음에 적당하게 압축하게 되면 이때 전기적 불꽃, 즉 스파크를 이용을 해서 점화를 쉽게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전기적 불꽃 점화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연료와 공기가 혼합이 된 게 연소실로 들어와서, 즉 흡입 밸브를 통해서 연소실로 들어와서 피스톤이 적당한 비율로 압축한 후에 여기에 있는 스파크 플러그라고 하는 어, 즉 전기적 불꽃 점화를 발생시키는 장치에서 불꽃이 발생이 되면 연소 폭발이 돼서 동력을 얻을 수 있는 방식이 전기적 불꽃 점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와 반면에 자기 착화 방식은 디젤 기관에서 사용을 하는데, 디젤 기관은 사용하는 연료가 경유죠. 경유는 증발, 휘발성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 연료를 어, 가솔린처럼 이렇게 공기와 연료를 혼합해서 압축한 다음에 전기적 불꽃 방식을 사용을 해도 역시 내부에서 점화가 되질 않습니다. 따라서 이 디젤에 사용이 되는 경유는, 경유는 어떠한 방식으로 착화, 즉 불을 붙이느냐. 먼저 신선한 공기만을 이렇게 연소실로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피스톤이 압축할 수 있는 만큼 최대로 압축을 합니다. 자, 공기, 기체죠. 공기는, 즉 기체는 어, 압축을 하면 할수록 내부에서 고열이 발생이 됩니다. 약 사백오십에서 오백오십 도 정도의 고열이 발생이 되겠죠. 자, 이 고열이 발생이 된 곳에다가 경유를 안개처럼 분사를 하게 되면 뜨거워진 공기 표면에서 불이 붙는 자기 착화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디젤 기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가솔린 기관과 디젤 기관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 가솔린 기관은 전기적 불꽃 방식을 사-, 어, 발생시키는 어, 점화장치가 필요하고, 반면에 디젤은 점화장치 대신에 연료를 고압으로 분사하기 위한 이렇게 연료장치가 더 필요한 것이 가솔린과 디젤의 가장 큰, 어, 차이점이 되겠습니다.